자, 오늘 종목들 매매한 종목들 한번 볼게요. 시초가에 관심 종목으로 드린 종목 중에 제일 많이 간 건 자람테크놀로지. 자람이가 오늘도 키가 자람? 이구산업 요 두 개는 십 퍼센트 이상 시초가에서 올라갔죠. 십이 점 구, 십이 점 오. 세화 피엔씨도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떨어졌고요. 하나머티리얼즈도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고, 솔루스 첨단 소재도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고, 이수페타시스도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고요. 에스에이엠티 이것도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고, 에스바이오메딕스도 조금 올라갔었고, 아예 안 올라간 종목은 두 종목 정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은 제일 많이 간 게 이제 와이씨캠 상한가 같죠. 램테크놀로지 상한가, 하나마이크론 요것도 거의 상한가고, 카모이스바 하나 더 있었는데 올라간 거. 음, 올라갔다 떨어져. 그 다음에 삼화전기까지 요렇게 네 종목이 십 퍼센트, 아, 세 종목이네. 에스케이씨까지. 아니, 다섯 종목이네요. 에스케이씨까지 단타로 드린 타점에서 다섯 종목. 아니네. 더 있네. <laughs> 켐트로닉스 또 십 퍼센트, 이오테크닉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종목이나 상한가, 상한가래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네요. 이게 자금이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어, 지수가 좋을 것 같으면 세력들은 들어간다 그랬죠. 엔캠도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 났었고, 지금 딱 전일 고점에서 대기하고 있네. 제룡전기, 예, 요것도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고, 미구산업 요것도 사 점 오 퍼센트, 필옵틱스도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 흥구석유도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 엘에스일렉트릭도 네, 삼 점 팔 퍼센트, 덕성 삼 점 육일 퍼센트, 엔캠 또 삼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뭐 자람테크놀로지, 금양그린파워 이런 거는 삼 퍼센트 이하로 올라왔었고, 조금 하고 바로 떨어진 종목도 있네요. 세화, 세화 피엔씨? 어, 세화 피엔씨. 고수들만 하라 그랬으니까 이런 거는. 전일 갔다가 다시 올리는 종목들은 고수들만 하시, 하세요. 스윙 종목들 중에서는 덕우전자가 엄청 올라갔다 떨어졌죠. 십육 퍼센트까지. 더존비즈온도 스윙 타점, 스윙 타점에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모델솔루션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 떨어졌고, 이놈 왜 이래? 그러네요. 두 종목은 상한가 같고, 오늘은 뭐 장이 대체적으로 뭐 안 좋지는 않았어요.